경남 양산에서는 지난해 시월 편도 제거 수술을 받은 다섯 살 남자아이가 뇌사 상태에 빠진 뒤 다섯 달 만에 숨졌습니다. 유족들은 수술실에 의무적으로 폐쇄회로 티비를 설치해달라고 국민청원을 올렸는데 게시 아홉 시간 만에 이만 육천 명 넘게 동의했습니다. 이용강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다섯 살 김동희 군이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편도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편도가 커져서 생긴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을 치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보통 한 시간이 걸린다던 수술은 두 시간을 넘겼습니다. 부모는 수술받은 지 사흘째 후유증이 갈수록 심해져 입원 치료가 더 필요하다고 병원 측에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담당 의사는 수술 뒤 나타나는 일반적인 증상이라며 퇴원하라고 말했습니다.
경구약도 복용이 안 되고 밥도 못 먹고 물도 잘 못 먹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입원을 좀 더 할 수 있냐라고 물었더니 아주 냉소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국 동희군은 부산에 있는 다른 종합병원에 다시 입원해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수술받은 지 엿새째 되는 날 새벽, 동희군은 수술 부위가 터져 피를 분수처럼 토했습니다. 의료진과 일일구 구급대가 곧바로 수술을 받은 양산 부산대병원으로 김군을 이송하려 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도착 육 분여를 남겨두고 병원 측은 환자 수용을 거부했습니다. 결국 동희는 황급히 오던 길을 되돌아 다른 대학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뇌사 상태에 빠졌고 사고 발생 다섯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희도 이해가 안 갔었거든요. 그, 거기서 이제 수술했던 얘기였기 때문에 왜 안 받았는지 좀 이해가 안 갔는데 병원 측에서 수용 불가라고 해서.
의무 기록도 문제입니다. 지난해 시월 십일일 동희군의 의무 기록에는 특이사항이 없다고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이 문제를 제기한 뒤 이십구일에는 마취에서 깨어나는 과정에서 출혈이 발견돼 다시 전신 마취를 했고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의무 기록지가 십팔 일 만에 애초 스물다섯 장에서 스물여덟 장으로 늘어난 겁니다. 당시 수술에 들어간 집도의 등 의사 세 명도 병원을 관두거나 부산 본원으로 발령났습니다. KBS 취재진이 당시 집도의를 찾아갔지만 면담 해명을 거부했고 병원 측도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유족들은 오늘 수술실 폐쇄회로 티비 설치 의무화를 요구하는 의료법 개정을 요구하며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청원을 올렸고 게시 아홉 시간 만에 이만 육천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